구독과 좋아요 찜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어, 인물사주풀이 시간 준비했고요. 네, 바로 정보 제공해 보겠습니다.
네네. 네.
네.
올해 해운년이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이분 성향은 음, 여린 면이 많다. 성, 뭐 이렇게 남자답고 이런 걸 떠나서 여리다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분이 부모님이 계신데 부모가 어린 나이에 부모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네요.
음,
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, 어, 이분 생각을 하면 좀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
음,
어, 초년고생, 어려서부터 마음고생, 몸고생을 좀 많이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
음,
이분은 어, 재주가 뛰어나고 저희 같은 사주인 것 같습니다. 저희 같은 사주인 것 같고, 어, 이분 성향이 각설이,
<laughs>
각설이, 어, 춤, 노래 다방면에 뛰어난 사람 같습니다.
음,
다방면에 뛰어난 사람이고, 이 사람은 어, 마음이 조금 아프다. 이 사람 생각하면 마음이 좀 아프고, 어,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어, 가장 아닌 가장이어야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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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분을 생각하면 좀 마음이 아프고, 어, 표현하자면은 어, 이분이 이제 우리가 예체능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지만은 이분은 우리가 표현하자면은 광대, 광대라고 표현할 것 같습니다.
음,
전형적인 광대, 요즘처럼 뭐, 어, 배워서 하는 그게 아니고 이제 타고난 끼, 타고난 끼, 타고난 예능 이런 게 이분은 그냥 타고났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어, 음,
그러다 보니까는 어, 본인이 어, 사주상으로는 조금 음, 힘든 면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본인이 잘 이겨나간다. 근데 올해는 표현하자면은 음, 마음고생을 좀 하다가 전화위복이 됐다.
음,
전화위복이 돼서 본인이 생각지도 않은 거가 어, 훌쩍 뛰어넘었다.
음, 음, 음,
아, 그래서 올 수전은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이게 발판이, 발판 삼아서 어, 높은 곳까지 올라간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. 어, 선생님께서 아까 그 막 약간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. 어, 우리 같은 사주라고.
네. 네네.
어, 어떻게 보면 좀 무속인 팔자도 있나요?
어, 많죠?
음,
<laughs> 많은데 이제 우리가 연예인 사주도 저희 같은 사주고 저희 같은 사주도 연예인 사주기 때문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좀 틀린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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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분은 이쪽 길로 가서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음.
자기의 끼를 어, 잘 발산하고 자기가 가진 재능, 이분이 재능이 좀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재능이 좀 많은데 이거를 이쪽으로 가서 좀 발산하면서 자기 스트레스도 풀고 그 이면에 또 이제 돈도 벌고, 표현하자면은 돈도 벌고 금전도 벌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 이거를 좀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을 생각하면 좀 마음이 아프다. 그러니까는 표현하자면은 바닷가, 그러니까 물 건너 왔나가 이제 우리가 바다에 뭐 외국에 나가서 물 건너 왔나 <laughs> 표현도 있겠지만은 이런 표현보다는 음, 그러니까 섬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네. 음, 음,
그런 데서 이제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.
음,
와서 그러니까 초년고생, 몸고생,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이분이 조금 눈물도 많고 어, 어, 그늘도 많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이분 성향이 조금 마음이 아플 정도로 어, 마음이 아리고 쓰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 이제 슬슬 누군지 말씀드릴게요. 어, 이분은요, 가수 박서진 씨라고 합니다.
네네. 예. 네네. 어, 장, 이거?
박서진 씨 누군지 아시죠? 맞아요, 맞아요. 장구의 신.
예, 예, 장구에, 예.
장구의 신이라고 불리잖아요.
아유, 노래도 잘하고 옛날에 각설이 공연도 봤는데, 예, 잘하시던데.
그 미스터, 네. 네. 아, 그래요? 음. 근데 최근에 그 미스터 트롯 투는 이제 끝났지만 그 많이 못 올라가서 좀 떨어졌잖아요.
네네. 네네.
거기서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.
근데 거기서 떨어져서 본인이 전화위복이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.
네. 음, 음,
어, 그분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뭐 신곡도 내고 이러는 것 같은데요.
음, 음. 아, 오히려 그게 진짜로, 어, 어, 음, 어, 그러면 마지막으로, 어, 박서진 씨의 좀 행보는 어떨지 싶거든요.
예, 그래서, 그래서 전화위복이 됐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네. 어, 이제 표현하자면 우리가 기고만장한다.
음,
어, 이제 호사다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 이제 마가 낀다고 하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는 이제 내가 나를 낮춤으로 조금 음, 높게 갈 수 있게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
승승장구하면서. 근데 우리가 좋은 일에는 뭐든지 본인이 처세만 잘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어, 음.
화이팅입니다.
네, 어, 선생님 응원에 힘입어서 박서진 씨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
음.
네, 여기서 가수 박서진 씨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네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